자, 오늘 게임은 Cursed Bed. 발음이 안 좋아서 모르겠지만 일단 데모고 바로 가보자. 일단 퀄리티가 굉장히 좋아 보여서 갖고 오긴 했는데, 띵, 자전거 타고 앞으로 가는 중이고, 퀄리티 좋은데? 이것만 딱 대충 봤을 때? 이게 안 되네? 까비. <laughs> 뭐야? 공장? 뭐야? 폐건물이야? 어. 어, 오, 오, 개쩐다. 탭. 어, 줌, 징, 징, 왜 안 돼? 일단 내가 자전거를 타고 클릭으로 미는 거고. 와, 너무 기대가 되는데, 진짜? 어이구야. 일단, 달리기 되고, 막혀있고, 난 지금 이제는 약간 망가짐? 유치원이라 해야 되나? 뭐라 해야 되지? 어린이집. 그런 곳에 온 것 같은데, 지금. 이렇게 페인트도 그려지고, 이쪽으로 올라가는 건가? 되네. 반대쪽인가? 일단 달리기가 있는데 굉장히 빠르지도 않고 화면만 뒤지게 흔들려요. <laughs> 나중에 빨라지겠지. 기도할 때는 빨라지겠지. 어우. 아, 못하네. 까비. <laughs> 이제 올라가는 길이 뭐야, 여기도 안 막혔네? 열어. 어, 뽑았어. 나 뽑은데? 다시 닫아. 그러면 어디가 열렸겠네?
아니, 너무 걸음걸이가 아장아장 걷는 거 아니야? 왜 이렇게 느려? 그러면 저기가 안 열려있네. 여기 여는 거 아니었어? 내가 여는 게임 시작한 지 5분도 안 돼서 기회를 잃었다. 76, 89. 아이, 미친. 열쇠가 있어. 그 열쇠가 어딨노? 나무였잖아. 그거였잖아. 어딨어? 열쇠, 열쇠. 여기. 열쇠. 빙고. 헤이. 그러면 이제 뒤로 가야 돼. 뒤로 뺑 돌아서 가. 아, 이게 말이야? 으로 문으로 갑시다. 그래서 딱 들어오고 그 안에서 찾고 문이 탁 열리고 하는 건데, 원래 같으면 그 들어오는 순간 게임 시작인데 이렇게 밖으로 나올 줄 몰랐어 내가. 뭐야, 열렸어. 됐어. 아이, 진짜 짜증나네. 들어. 몇 번째 시간 거야 이거? 아우 씨, 바로 브금 나오는 거 봐. 아우 무서워. 이제부터 시작이다. 여태까지 문 여는데 개고생을 했지만
Luck.
이런 뜨그래 또 잠겼어? 여태까지 문 여는데 개고생을 했는데 그 뭐야? 뭐야 이거? 못 돌려 이거? 리로리로리. 오, 돌릴 수 있다. 오, 야, 미친, 이게 돌려질 줄 몰랐다, 야. 어, 깜짝아, 개새끼야. 하우스? 아, 아까 저거. 저기 유튜브에서 편집됐겠지만 약간 어린이 장난감이랑 그림이랑 숫자가 적혀있었는데 8이었잖아, 집이. 그래서 좀 들어가자. 어, 뭐야 이거? 아, 얘 있다. 6, 6.
뭐가 돼야 될 거 아닌겨. 근데 난 이거 될 줄 몰랐어. 땅돌이다. 이걸로 깨. 진짜 이걸로 깨지나, 근데? 진짜 이걸로 깨지면 아이템. 오! 던졌어. 미친. 어, 미안. <laughs> 오. 야, 여태까지 공포게임에서 유리 깬 적이 없는데. 진짜. 진짜 깨지네. 어이구야, 깜짝아. 와, 그래픽 봐. 와, 미친. 아이씨. 저거 저거야? 아이씨, 나 저거 퍼즐 풀 줄 모르는데. 뭐. 와, 진짜. 뭐야, 이거. 텐트, 바나나, 2. 텐트가 2야? 저거 외우고 댕겨야 돼? 설마, 진짜? 그거 진짜 개 많이 보였는데, 저거. 뭐야, 물이야, 뭐야? 어, 퓨즈. 내가 아까 들고 왔어. 넣었어. 아, 이렇게 쓰는 거구나, 아이템. 어, 어, 발전기 들어왔어. 잉, 잉, 열심히 일한다. 들리진 않네. 어, 뭐야. 이구나. 뭐 있네? 이번엔 뭐가 나올까? 어, 근데 난 진짜 개인적으로 이거 되게 마음에 든다. 아이, 진짜. 아우, 속, 외양간, 체리. 나 저, 5였나? 정확히 뭐였지? 기억이 안 나는데.
근데 이러면, 아, 생각해보니까 여기 어딘가가 연결이 됐겠구나. 그렇지. 저기가 열리지. 내 비밀번호가 있지. 오, 이렇게 맞추는 거야? 근데, 저 번호를 잠시만. 두 개밖에 모르잖아. 저거 하나가, 자, 빠르게 시간 단축을 위해 공략을 봐왔고, 시간 단축을 위해 공략을 그냥 빨리 봤고, 그, 빠르게, 빠르게. 그렇지. 맞췄고요. 물론 내가 맞춘 게 아니고, 그냥 시간 절약을 위해 공략을 본 거긴 한데, 에휴, 화장실이야. 더럽다, 야. 아, 진짜 넘어갈 때마다 브금 이렇게 바뀌니까 열받네. 아, 이것도 키가 필요해? 아, 진짜 짜증나. 왜 그러세요? 브금이 무슨 일이세요? 브금이 화가 났는데? 뭐 또 템이 있는가? 그리고 왜 이렇게 무섭지? 어, 뭐야? 어? 내가 뭐 했나? 발칵 꺼냈는데? 꺼냈어. 여긴 뭐 없는데? 이유. 돌아가? 저 방에 뭐 없는데? 잠깐 안에 있니? 여기. 뭘 먹었네? 심지어 나 바로 언제 먹었냐? 여기서 뭘 먹은 거야? 아, 여기서 키를 얻고 저기서 빠루를 얻었네. 오케이. 맞겠지? <laughs> K. 잠깐. 야, 바로 써야 돼? 바로. 어떻게 쓰냐? 이게 아니야? 여길 보고 써야 돼? 그건 됐어요. 아까 했어요. 오! 이글루. 뭐야. 근데 아까 그거 했잖아. 됐다. 이것도 안 열려? 아까 저게 저문 저건데 했으니까 여기 키 꽂아. 네, 바로 맞네. 딸까닥. 어우, 지금 개쎄. 썰어. 아, 여기가 이제 열쇠네. 열쇠. 왜 또 부금 왜? 뭔 일인데 왜? 야, 근데 이중으로 보완했는데. 야, 너무 무섭게 생겼다. <laughs> 잠깐만, 얘를 먼저 눌렀으면 안 되는데. 오, 인형이야. 야, 어, 미친. 오, 미친. 야, 이거 이중으로 문 닫은 거였네. 씨발. 지금 눈치 깠네. 야, 이거 악마를 봉인한 거였네. 뭐야, 가족사진이네. 야, 이거 악마 인형을 봉인하던, 아이씨, 내가 실수를 열었어요. 잠시만요. 뭐야, 또 먹었어. 뭘 먹은 거야? 키랑 레드키. 야, 이거 큰일 났다. 내가 큰일 났다. 이거 내가 봉인 풀었다. 아, 미친. 여기 역십자가 있을 때 알아봤어야 됐어. 오, 나간다, 나간다. 저거 잡아.
That thing is playing with me.
나는 여기로 못 나가? 내가 지상으로 나갔다. 그러면 여기로 사다리 없어? 사다리나 길쭉한 거. 올라갈 만한 거. 아, 그래. 여기 문. 여기 문. 이거. 빨리 열어, 빨리. 그렇지. 이제 여기 올라갈 거나? 사다리. 그렇지.
Let's get out of this freaking place.
뭐지? 아, 깜짝아. 아, 개새. 아, 씨. 이 개새. 어우, 야, 놀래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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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이고야, 놀래라, 씨. 뭐야. 공 떨궜어. 어, 그 와중에 공 탈 수 있어. 개재밌다. 아, 뭐야. 아니, 야, 밖에서 개가 짖으면서 싸워요. 잠시만요. 얘 사다리. 설치. 오케이, 저 인형을 잡아서 족치러 갑시다. 저 인형을 잡읍시다. 인형이 기다리고 있네. 와. 알려주세요. What the fuck? 야, 인형이 내 대가리 깼어. 잠시만요. 눈이 스르르 감긴다. <laughs> 내 인형 어디 갔어? 진짜 눈이 감기네? 어머? 일단은, 아, 데모가 여기까지네. 근데 괜찮은데? 솔직히 말해? 퀄리티는 누가 봐도 좋고, 플레이는 약간 퍼즐 형식이긴 한데 내 대가리가 안 좋아서 좀 고생했지만 생각보다 일단 괜찮고, 야, 이건 기대해볼만 하겠다. 재밌겠다, 이건. 나중에 제대로 나오면은. First Bad? 맞나? 아무튼 여기까지. 자자자자. 녹화 종료.